축구공, 농구공 정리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하는 법 공개. 내가 스포츠 용품 보관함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공도 정리하고 싶어서 바로 리뷰해봄. 업그레이드된 사구 보관함인데 크기가 딱 공 네 개 들어갈 사이즈로 나왔더라고. 농구공, 축구공, 라켓 뭐든 다 넣어도 깔끔하게 정리됨. 집안 어딜 놔둬도 인테리어 효과까지. 개인적으로 디스플레이용으로도 괜찮은 듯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공가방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축구공이랑 농구공을 보관할 수 있다길래 바로 리뷰해봄. 메쉬 소재의 공가방인데 크기도 적당하고 공이 쏙 들어감. 진짜 편리함. 중국에서 만들어졌지만 퀄리티 괜찮음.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개별 포장으로 받기 딱 좋음. 가방에 넣어 다니니 간편하고 멋짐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공 보관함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옐로우 계열로 예쁘길래 바로 리뷰해봄. 축구공, 농구공 정리하는데 딱인 공 보관함인데 색상 디테일 뭐야? 엄청 튀고 깔끔한 느낌임. 축구공, 농구공, 라켓도 다 넣을 수 있음. 진짜 편리함. 스포츠 용품들 다 깔끔하게 정리되니까 기분까지 좋아짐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